차량 판매와 차량 구매는 가중판으로.
더 많은 가성비 중고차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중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벨로스터 일 점 사 터보 모던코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팔 년식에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본네트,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교환되어 있습니다. 차량 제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기량 천사백 씨씨에 백사십 마력, 이십사 점 칠 토크, 전륜구동 차량입니다. 신차가 이천삼십오만 원인 이 차량의 장점은 일 점 사 가솔린 엔진은 효율적인 연비를 보여줍니다. 일상적인 주행에서 경제성이 뛰어나 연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벨로스터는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꽤 넓어 뒷좌석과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벨로스터 독창적인 디자인은 경쟁 차종과 차별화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옵션으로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버튼 시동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벨로스터 차량은 금액 대비 들어가져 있는 옵션이 많아서 가성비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아쉬운 점은 이 열 문이 한 개밖에 없어서 기존 차량들과 비교하셨을 때 약간 불편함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벨로스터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유니크하고 외관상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제공함으로써 한번 경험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벨로스터 차량에 관심이 있으셨던 고객님께서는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 점검 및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이라 계약 후 바로 운행하셔도 문제 없으십니다. 방문하시면 차량 시운전 및 필요로 하시면 리프트도 띄워드려 궁금하신 부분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매자에게 더 나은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가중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많은 가성비 중고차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